아람 나라가 세워지는데 일 등 공신이었던 나아만 장군은 대단한 권력자입니다. 대단한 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안타까움이 있는데 나병 환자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저 사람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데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문제가 있고 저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은 문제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 그 문제를 대처하는 그 사람의 모습, 전혀 다른 결과가 만들어지는 것을 봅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북쪽 이스라엘을 공격했을 때 어린 소녀 하나를 데려갔습니다. 이 절 보십시오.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었다. 이 어린 소녀 포로로 붙잡혀 갑니다. 끌려갑니다. 고국을 떠나고 부모를 떠나서 호롤단신 아람 나라로 갑니다. 얼마나 서글프겠습니까? 그러나 이 소녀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고 하나님의 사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기를 힘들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드는 나아만 장군과 그의 아내, 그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그냥 혼자 넋두리 하듯이 말을 내뱉습니다. 삼 절 보십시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나아만 장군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다 하는지라. 나아만 장군과 나아만의 아내는 이 어린 소녀 계집아이가 해준 말이 복음입니다. 자기 인생을 변화시키고 자기 가문을 변화시키고 아람 나라를 변화시킬 만큼 대단한 복음의 소식을 이 하찮은 계집아이가 말을 해줍니다. 나아만의 아내와 나아만 장군과 아람 나라 왕이 움직입니다. 참 보잘것없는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어린 소녀, 그 아이의 말 때문에 아람 나라 왕이 움직입니다. 일 등 공신이 움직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엄청난 것들이 움직입니다. 오 절 보십시오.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친서를 써서 보냅니다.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 은 십 달란트, 은 삼백 킬로그램, 금 육천 개, 의복 열 벌을 가지고 출발합니다. 어린 계집아이 말 때문에 아람나라 왕이 움직입니다. 군대 장관이 움직입니다. 은덩어리가 움직입니다. 금덩어리가 움직입니다. 고가였던 옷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왕의 친서를 써서 들고 갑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북쪽 이스라엘 왕 보십시오. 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믿음 없는 표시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자기 한계에 지나치는 것이 생기면 못 견뎌합니다. 북쪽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고 회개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아람 나라가 전번에도 공격해 왔는데 또 이것을 빌미로 해서 우리를 공격해 오려고 지금 모략을 꾸미고 수작을 부린다라고 생각하면서 불안해서 못 견뎌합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왕이 그렇게 한다는 소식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들려집니다. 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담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아람 나라 군대 장관인 그 나아만을 내게로 보내십시오. 당신 해결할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 기억합시다. 우리 인생의 문제, 아람 나라 강대한 아람 나라 왕도 해결 못합니다. 아람 나라 군대 장관, 국방부 장관도 해결을 못합니다. 이스라엘의 왕도 해결을 못합니다. 그 누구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해결할 수 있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고 있는 엘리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나아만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집에 왔습니다. 구 절 보십시오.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누가 지금 아람 왕을 움직이고 나아만 장군을 움직이고 이스라엘 왕을 움직이고 금덩어리 은덩어리 귀, 귀한 옷 누가 움직이게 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여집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엘리사가 나가서 나아만 장군 얼굴도 보지 않습니다. 문도 안 열어봅니다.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할 것이다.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문둥병보다 더 심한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있고 저에게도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십일 절 보십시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면, 화내는 것, 성질 내는 것, 좋게는 화내는 거, 성질 내는 겁니다. 안 좋은 표현은 꼬라지 부리는 겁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문둥병보다 더한 것이 뭡니까? 내 생각입니다. 사람들은 내 생각을 못 버립니다. 자기 생각을 못 버립니다. 내 생각은 이런데, 내 생각은 이런데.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 앞에, 예수님 앞에서는 내 생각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할 수 없는 환경을 누가 만듭니까? 내가 만듭니다. 무엇으로 만듭니까? 내 생각 때문에 하나님이 일할 수 없는 환경을 내가, 내 생각이 가로막고 하나님이 일할 수 없게 만듭니다. 내 생각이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내 생각은 자존심입니다. 자존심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나병을 고치는데도 쓸모가 없습니다. 가정이 행복하게 되는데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 어디에도 쓸모없는 생각 못 버립니다. 못 버려. 무슨 생각했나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 엘리사의 손을 내 나병 한 부에 얹어서 나병을 고칠까 생각했는데, 오, 저 사람 뭐야? 문도 안 열어보네. 얼굴도 안 내미네. 그냥 말만 하네.
자존심이 상한 겁니다. 자기 생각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쓸데없는 말을 합니다. 십이 절 보십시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깨끗하고 경치도 좋고 폼나고 좋지 않냐? 내가 거기서 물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않냐? 그랬으면 이미 문둥병 고쳤어야죠. 몸을 돌려 분노했다. 십일 절에서 노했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우리의 분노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분노를 잘합니다. 그러자 아람 나라에서 같이 따라왔던 나아만 장군의 종들이 말합니다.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더 큰 일, 어려운 일을 하라 했어도 했을 텐데, 아니 요단강에 들어가서 물을 몸을 씻고 나오면 깨끗해진다는데 그거 왜 안 하려고 그럽니까? 십사 절 보십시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말해준 대로 행동하면 내 인생의 문제는 해결됩니다. 내 생각, 내 고집 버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말해준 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르기만 하면 해결됩니다.